네, 안녕하세요. 예, 종목으로 알아보는 주식 공부의 예, 탐색멍입니다. 예, 금요일 오월 이십칠일 예, 수요일이고요. 예, 오늘 일 부 영상 예, 녹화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오신 분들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오늘도 일 부 영상 증시 마감부터 어, 특징 섹터까지 예, 간략하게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오늘 증시 마감인데요. 오늘 코스피, 코스닥 모두 좀 혼조세로 좀 마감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어, 시장에서는 외국인과 기관의 좀 매도세들이 나오면서 오늘 좀 약세를 좀 보였었고, 어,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그동안 좀 상승했었던 코로나십구 때문에 어, 그동안 상승을 좀 많이 했었던 언택트 관련주들, 뭐 인터넷 관련주들이 오늘 좀 차익 매물이 좀 나오는 현상이 좀 벌어지고 있고요. 반대로 코스피 같은 경우에 어, 저번 주에도 계속 말씀드렸었지만 그동안에 좀 낙폭 과대했던 종목들이 어, 다시 한번 순환매 차원에서 상승하는 모습을 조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지난밤에 뉴욕 증시가 뭐 코로나십구를 이제 극복하고 경제재개 기대감 그리고 또 백신 기대감 지속 등으로 좀 상승을 어, 했었죠. 어, 우리나라 이렇게 약보합으로 좀 시작을 하면서 장중에 상승으로 예, 전환하기도 하였습니다. 어, 하지만 이제 오후 들어서 조금씩 어, 상승폭을 좀 반납하면서 어, 좀 하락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는데요. 아무래도 어, 내일 오월 이십팔일이죠. 예, 중국이 예, 홍콩 보안법을 두고 아마 그 법을 통과시킬 확률이 높기 때문에 이에 따른 미국과 중국의 좀 갈등이 어, 지속될 수 있다라는 우려가 오늘 시장을 좀 짓누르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다행히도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과 기관이 순매수한 삼성전자가 그래도 오늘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코스피 지수는 아무래도 영향이 큰 삼성전자가 상승을 했기 때문에 오늘 음, 크게 하락을 하지 않는 모습을 예, 보여주었습니다. 아, 그럼 오늘 어떠한 특징 섹터들이 예, 강했는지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항상 미국, 중국의 무역 전쟁이 어, 재발 우려가 되면은 희귀금속주인 희토류 관련주들이 상승한다고 이미 여러분들도 다 아실 겁니다. 이전에 어, 돈의 수급이 들어왔었기 때문에 어, 그동안 눌렸었던 희토류 관련주들이 오늘 다시 한번 상승하는 모습을 좀 보여주었었죠. 어, 아무래도 이거 같은 경우에는 중국의 아까 서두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홍콩의 국가보안법 제정을 둘러싸고 어, 미국과 중국의 갈등이 아무래도 조금씩 더 커지고 있습니다. 아, 또 내일 이제 전국인민대표회의, 즉 전인대라고 불리는 것이 이제 폐막을 하는데요. 어, 여기서 홍콩 보안법 제정을 추진하고 있는 만큼 어, 통과될 확률도 높고요. 또 이에 따라서 미국도 강력한 대응 조치를 또 검토할 것이라는 예상이 나오면서 오늘 희토류 관련주들이 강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어, 이 부 영상에도 자세히 말씀드리겠지만 오늘 티플렉스가 상한가에 들어간 모습이었고요. 또 노바텍, 어, 그리고 유니온 머티리얼 등의 이제 희토류 관련주들이 오늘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었다. 여러분들이 어, 참고를 하시면 되실 것 같겠습니다. 어, 이번 주에 계속 말씀을 드렸던 조선과 조선 기자재 관련주들, 어, 그동안 낙폭이 가득했던, 예, 종목들의 순환매 차원에서 조선과 조선 기자재들의 어, 강력한 수급이 들어오고 있다. 그리고 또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들도 마찬가지로 들어오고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었죠. 어, 수출입 은행에서 예, 조선산업 예, 지원금을 확대했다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원래 당초에는 삼조 팔천억 정도를 지원하기로 했었는데 이거보다 약 사천억 정도 늘어난 오조 이천억 정도로 이제 증액이 됐다고 좀 밝혔었고요. 어, 이 자금이 특히나 우선적으로 어, 중소협력사 납품에 대한 결제 자금으로 우선 사용될 수 있도록 어, 조선사와 협력을 아, 하기로 했다라는 점도 오늘 강력한 상승세를 나타나는데 일조를 했습니다. 어, 이 같은 소식에 현대미포조선, 또 현대조선해양, 어, 대우조선해양 등 어, 조선 관련주들이 좀 상승을 했었고요. 어, 태웅이라든가 어, 또 저, 어제도 어, 말씀드렸었던 에이치에스디 엔진, 어, 조선 기자재죠. 어, 이런 종목들이 오늘 상승을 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지금 현재 시장 돌아가시는 거를 아시면 되실 것 같겠습니다. 아, 또한 또 그린 뉴딜 기대감에 이전에 재생에너지들이 한번 다 상승들을 했었죠. 그리고 나서 어, 거래량이 없이 어, 좀 조정을 받았던 부분이 있었습니다. 아, 즉 항상 어, 말씀을 드리지만 거래량이라는 것은 즉 돈의 수급이 들어왔던 부분이기 때문에 어, 돈이 들어오고 나서 다시 한번 그 돈이 빠져나가려고 그러면 뭔가 큰 변동성이 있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술적으로라도 다시 한번 오를 수밖에 없는 지점이기 때문에 어, 계속 어, 눌림목 자리를 한번 여러분들께서도 공략을 해보시자라고 우리가 교육을 하면서 어, 계속 말씀을 드렸었죠. 오늘 마찬가지로 그린 뉴딜 기대감에 어, 태양광과 풍력 에너지가 어, 상승을 했습니다. 어, 정부 정책으로 즉 태양광 사업을 확대하고 또 서남해에 있는 해상 풍력을 중심으로 어, 풍력 에너지를 비롯한 재생에너지 시장이 확대될 것이라고 예상되는 어, 뉴스가 나오면서 오늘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었고요. 이에 따라서 오늘 유니슨이라든가 동국에스엔씨 등 풍력에너지와 어, 신성 이엔지 등의 태양광 에너지 테마가 오늘 큰 폭으로 상승을 하였습니다.
어, 오늘 또 음원과 음반 관련주들도 예, 오늘 강한 모습을 좀 보여주었었죠. 어, 지니뮤직이 아, 글로벌 어, 플랫폼 업체들이죠. 텐센트라든가 푸가 예, 등과 케이팝 관련된 음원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는 소식에 오늘 좀 상승을 했습니다. 어, 이 같은 소식에 오늘 지니뮤직이 상한가를 갔고요. 또 이에 또 음원 관련주들이죠. 소리바다라든가 엔에이치엔 벅스, 어, 또 큐브엔터가 이제 상승을 했었는데요. 어, 큐브엔터 같은 경우에는 어, 중국의 텐센트 뮤직 엔터테인먼트와 어, 지난 이천십팔 년도 예, 중국 내 음악 저작권 독점적으로 공급 계약을 맺은 점이 어, 오늘 또 시장에서 부각이 되면서 오늘 좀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아, 또한 오늘 정치 테마주들도 움직임이 좀 보여주었었는데요. 먼저 이낙연 의원의 관련주가 오늘, 어, 차기 당대표의 도전 소식에 오늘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어, 팔월 전당대회가 예정이 되어 있는데요. 어, 더불어민주당 같은 경우에는 이 팔월 전당대회 출마 결심을 예, 굳힌 것으로 좀 알려졌고요. 어, 출마 선언은, 어, 내 다음 주 정도가 어, 돼야 할 것 같다라는, 어, 측근의 네, 발언도 나오면서 어, 이낙연 관련주의 대표주들이죠. 남선알미늄, 이월드, 그리고 또 에스디엠, 뭐 범양건영 등의 이낙연 관련주들이 오늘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어제 시간에서도 나왔었지만 또 유승민 관련주, 유승민 전 의원의 관련주도 오늘 좀 상승했던 모습을 보여주었었는데요. 어제 장 마감 후에 예, 본인의 이제 팬클럽 카페를 통해서 차기 대권에 도전한다고 좀 밝혔었죠. 이러한 소식에 유승민 관련주인 대신정보통신이라든가 삼일기업공사, 예, 서한 등의 예, 관련주들이 오늘 좀 상승을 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시면 좋으실 것 같겠습니다. 아, 그러면 어떠한, 어, 내일은 또 어떠한 일정들이 있는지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단은 어제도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 우리나라 시간으로 내일 새벽이겠죠. 예, 연준 베이지북이 예, 공개될 예정입니다. 여러분들 참고를 하시면 되실 것 같겠고, 어, 내일 같은 경우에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금융통화위원회, 예, 지금 금리 결정하는 날이죠. 어, 시장에서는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인하를, 어, 예상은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번 달에 기준금리가 인하 안 된다고 해도, 어, 다음 칠월 금통위에서는 기준금리가 좀 추가 인하 가능성이 크다고 이제 전망을 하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 참고하시면 되실 것 같겠고요. 어, 또 미중 무역 협상과 관련해서 지금 갈등이 고조되고 있는 홍콩의 국가보안법 처리가, 어, 내일, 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아무래도 어, 전인대 이제 폐막일인 내일이죠. 어, 내일, 어, 대부분의 이제 웬만한 법안들을 다 처리해왔기 때문에 홍콩 보안법도 이제 통과될 것으로 이제 전망이 되어지고요. 반대로 이제 미국 같은 경우에는 보안법을 제정할 경우에 홍콩에 대해서 특별지위 박탈 등 강력적으로 제재를 하겠다고 지금 거듭적으로 경고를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것이 주식시장 안에 악재로 작용이 될 수도 있겠다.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시면 좋으실 것 같겠습니다. 어, 국내에서는 내일 또 정보보안 예, 컨퍼런스 개최가 예정이 되어 있고요. 또 코리아 핀테크 위크 온라인으로 개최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참고하시면 되실 것 같겠고, 카지노 관련주죠. 내일 강원랜드가 예, 코로나십구 여파로 예, 휴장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오월 이십팔일부터 시범적으로 이제 운영을 개최할 예정인데요. 어, 열두 시부터 개장하는 이제 카지노 일반 영업장은 입장 정일에 예, 고객들의 사전 예약을 받아서 시범적으로 일단 약 천이백 명 정도만 대상으로 일단 운영을 한다는 점 여러분들이 어, 참고를 하시면 좋으실 것 같겠습니다. 어, 또 우리나라 시간으로는 이제 내일 저녁 아홉 시 반이겠죠. 예, 미국 일 분기 지디피 수정치, 어, 이것도 좀 중요한 수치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참고를 하시면, 어, 좋으실 것 같겠습니다. 아, 그럼 차트로 돌아오셔가지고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말씀드린 것처럼 에이치에스디 엔진, 예, 어제 장기 이평선에서, 어, 위에서 시작을 한다면 여러분들께서도 좀 공략이 가능할 부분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렸었던 부분, 오늘 강한 모습을 보여주었었죠. 그리고 수산중공업 또한 오늘도 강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어, 모두투어 또한 마찬가지로 제가 좀 말씀을 드렸었던 부분이죠. 우량주 중에서, 어, 단기 바닥을 해놓고 여행 관련된, 어, 재정 정책들이 좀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한번 관심 있게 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 그러면 오늘 같이 좀 공부하실 종목 알아보겠는데요. 먼저 한국 항공우주입니다. 아, 마찬가지로 주가가 크게 지속적으로 하락을 했었죠. 어, 그리고 나서, 어, 다시 한번 상승하는 추세를 좀, 어, 나타내려고 보는데, 이런 대형주들 같은 경우에 일단은 이 거래량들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꼬리를 달았다라는 거는, 어, 누군가 올리려고 해도 이동안 이제 물려 있었던, 물려 있었던, 어, 전 뭐 개인들이라든가 다른 물려있던 주주들의 물량이 좀 나오면서 이렇게 했고, 그 다음에 어느 정도 좀 횡보를 한 이후에 다시 한번 어, 오늘 재차 상승하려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국항공우주 같은 경우에도 지금 연속 이틀, 어제와 오늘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들이 강력하게 좀 들어오고 있었고, 어, 그동안 외국인의 기관들의 수급들이 강력하게 들어오지 않았던 부분이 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또한, 어, 그동안 상승을 했었던 에스케이이노베이션처럼 마찬가지로 한국항공우주도 어, 여러분들이 한번 관심 있게 보시면 좋으실 것 같겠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전에 갭 상승했었던 부분이죠.
어, 이만 육천 원을 돌파한다면 어, 장기 추세선 라인인 부분까지 어, 다시 한번 삼만 원대까지도 어, 상승이 가능할 것이다. 아, 여러분들이 좀 공부를 해보시면 어, 좋으실 것 같겠습니다. 어, 또 우량주 중에서 다시 한번 이제 철강주들 다시 한번 아래에서 좀 꿈틀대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어, 다시 한번 외국인과 기관들의 수급, 이 또한 어, 계속 주가가 코로나십구 영 때문에 많이 하락을 했었죠. 그리고 나서 한번 다시 한번 재차 어, 상승을 하는 모습, 아직까지 구름대를 돌파하지는 못했습니다. 이 구름대를 좀 돌파하고 나서 안착을 한다면 어, 다시 한번 추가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겠고요. 현대제철 또한 한국항공우주와 같은 어, 섹터로 여러분들 약간 우량주라든가 약간 중장기 포지션을 갖고 계신 분들은 여러분들 한번 공부를 해보시면 어, 좋으실 종목으로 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 다음 같이 공부하실 종목은 예, 토박스 코리아입니다. 예, 중소형 관련주죠. 이미 이전에 주가가 좀 크게 올라왔었던 부분이 있습니다. 예, 아직 큰 차트를 보면 어, 이렇게 추세가 어, 되어 있는 부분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어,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한번 단기적인 관점에서 어, 다시 한번 수급이 들어오는 걸 체크를 한번 해보시면서 어, 다시 한번 이 기준선인 천이백오십 원을 돌파를 해준다면 예, 여러분들께서 다시 한번 어, 매수 관점으로 좀 대응을 해보시고, 어, 이건 크게 보다는 다시 한번 어, 여러분들께서도 한번 이전 고점인 한 천오백 원 부근까지 여러분들께서도 한번 어, 공략을 한번 해보시는 것도 예, 단기적인 스윙 관점에서 어, 공부를 해보셔도 괜찮은 종목이다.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시면 되실 것 같겠고, 어, 반대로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아래서 평평하게 지지를 받았었던 천백 원 중반대죠. 이십일선 라인 예, 이탈하게 된다면 다시 천 원대 중반까지도 밀릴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리스크 관리를 해주셔야 됩니다. 왜냐면 아래 갭이 상승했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 추가 하락을 한다면 다시 한번 갭을 메꾸어 갈 수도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어, 확실히 리스크 관리를 해주시면서 어, 대응을 해주시는 게 좋으실 것 같겠습니다. 어, 또 마지막으로 오늘 볼 종목 버추얼텍입니다. 예, 버추얼텍 어, 중간중간 이천십구 년도에도 약간 어느 정도 매집이 좀 들어온 모습이 있었고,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코로나 이후에 어, 중간중간 매집의 형태들이 좀 나오고 있죠. 최근에도 마찬가지로 매집을 보이고 주가가 눌러준 다음에 어, 추세선을 형성하고 나서부터 어, 지금 다시 오늘 다시 한번 상승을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어, 천 원짜리 미만의 동전주지만 소량으로 좀 대응을 해보시고, 어, 여기 같은 경우에도 팔백 원 초반대를 지지를 받는다면 여러분들께서도 어, 공략을 한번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겠습니다. 아, 마찬가지로 상승을 한다면 일단 일 차적으로 이전 고점인 예, 구백 중반대겠고요. 어, 상승을 한다면 다시 한번 어, 천 원, 예, 천 원대까지도 노려보실 수가 있는 예, 종목이다. 여러분들이 그렇게 보시면 되실 것 같겠습니다. 어, 반대로 이 추세선 라인이죠. 이 구름대인 칠백 중반대가 이탈이 된다면 다시 한번 아, 하락을 조정을 받을 확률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 리스크 관리를 하시면서 이렇게 공부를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겠습니다.
어, 일단 오월 이십칠일 오늘 이렇게 종목까지 한번 같이 공부를 해봤고요. 항상 여러분들만의 기준을 조금씩 설정을 해 보시면서 어, 공부를 하시다 보면 여러분들만의 아, 이거구나, 이런 원리겠구나 하는 게 여러분들 기준의 칠십 퍼센트 정도의 이상의 승률이 나오는 자리를 여러분들이 확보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어, 다시 한번 여러분들, 어, 스스로 공부를 하시면서 이 변동성 있는 주식시장에서 여러분들 자산이 계속 늘어나시기를 네, 부디 빌겠습니다. 저는 이따가 이 부 영상에서 다시 한번 찾아뵙겠고요. 마지막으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